안녕하세요. 트레이더 J입니다. 네, 주말들 잘들 보내고 계시죠? 주말들이라고 표현을 했네요. <laughs> 자, 주말 잘들 놀고 먹고 잘 쉬시고 계시겠죠? 자, 그래요. 자, 오늘은 썸네일 종목을 좀 이제 리플 대 이더로 한번 들고 와봤어요. 자, 뭐 어차피 다 좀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저희 구독자님이나 뭐 제 영상을 매일매일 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해요. 자, 요새는 잘 많이 안 짚어드렸죠? 예, 근데 갑자기 뉴스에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꾸. 그래요. 자, 뭐 어느 쪽에서 내는지는 알 수 없겠죠. 예, 리플에서 냈을 수도 있고 이더 쪽에서 냈을 수도 있고 합니다. 자, 하지만 이제 리플이 조금 약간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다 보니까 리플이랑 이더랑 좀 엮어서 뉴스가 몇 개가 떠 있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갑자기 나왔어요. <laughs> 갑자기 나온 뉴스입니다. 예, 그냥 갑분싸라 그러죠? 요새 그냥 갑분싸 뉴스예요. 예, 그래요. 예, 그냥 갑자기 떠 있길래 저걸 왜 짚었지? 그래갖고 저는 이제 서로 이제 리플 쪽을 옹호하는 전문가와 이더 쪽을 옹호하는 전문가들이 서로 이제 약간 디스, 그러니까 비교죠. 약간의 비교를 하면서 이쪽이 낫다 저쪽이 낫다 이러는 거를 이제 뉴스가 가지고 왔어요. 자, 뭐 이더의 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확장성의 문제예요. 확장성. 자, 확장성이 뭐 더 좋다, 이더리움이, 예, 이런 거고요. 자, 리플은 제가 볼 때는 리플 쪽 전문가는 뭐 기술 분석을 예로 드는데, 뭐 더 좋은 가격이 갈 수 있다, 막 이런 얘기인데, 자, 결국 제가 보는 이제 리플의 조금 장점은 이제 송금 속도예요. 예, 속도가 빠릅니다. 예. 자, 속도가 이더보다는 낫습니다. <laughs> 자, 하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때 기술적으로 분명 언젠가는 제낄 수 있다, 이더가. 자, 뭐 제가 뭐 이더를 옹호하는 건 아니에요. 예, 하지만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 이런 뉴스를 볼 때 뉴스에서 다루는 내용이 아니라 결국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더리움은 지금 큰형님들 회사에서 지금 몰빵을 쳐놓은 상태입니다. 즉 이 말은 큰형님들이 지금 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자, 리플은 지금 메이저에 포함이 됐죠. 예, 포함은 됐지만 애초에 시작은 영국 라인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비즈니스 카드를 뭐를 쓸까 한 거를 제가 이제 은행의 영업망에서 나오는 그 이권을 바탕으로 아마 큰형님들과 딜을 칠 거다, 예, 비즈니스 카드로 쓸 거다 라고 제가 예상을 해드렸었어요. 11월 달부터. 자, 뭐 그렇죠. <laughs> 자, 일단은 하지만 요게 비즈니스 카드로 쓸 건데, 지금 이게 이제 큰형님들이 진행하는 사업 속도에 따라 달렸다. 예, 형님들이 이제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지, 자, 뭐 스테이블 코인이죠. 결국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장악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착착착 진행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스테이블 코인이다. 결국은 자, 스테이블 코인인데, 자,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도 하고 있고, 예, 매집도 하고 있어요. 예, 매집도 하고 있다. 자, 하지만 형님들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장악하는 요 사업의 속도가 얼마나 나냐에 따라서 이 비즈니스 카드를 받을지 안 받을지가 아마 결정될 거다라고 예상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요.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예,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 예, 이런 뉴스를 보면은, 자, 리플이 뭐 이더를 제낄 수 있을까? 예, 이런 확장성을. 자, 그러면 이제 요 뒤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뉴스에서 말하는 내용이 아니라, 예, 이런 뭐 확장성이 중요하고, 예, 속도가 중요하고 서로 뭐가 낫다, 예, 요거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예, 결국은, 예, 큰형님들이, 예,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 예, 사업이. 자, 요게 뭔가 부진하다라면은, 근데 제가 이제 은행을 제끼는 그림도 그리고 있다 라면서 설명드린 부분이 있었어요. 예, 그게 바로 DeFi 코인입니다. 자, 뭐 그래요. 예, 요 정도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제낄 수 있을까 하고 이제 뭐 하면서 이제 전문가들이 서로 얘기를 하지만, 예, 결국은 이제 그 뒤에서 일어나는 그림을 봐야 된다는 거죠. 예. 하지만 이제 편입이 됐고, 예, 제가 볼 때는 이 비즈니스 카드를 받은 거일 거다라고 제가 예상을 해드렸습니다. 즉, 현재로는 이 시스템으로 갈 건데, 제가 볼 때는 이 시스템으로 갈 거예요, 이제. 자, 근데 DeFi 코인으로 갈 겁니다. 예, 은행을 다 없애고, 예, 개인과 개인들이 은행의 중개 없이, 예, 그냥 송금하는, 서로 그냥 송금 다이렉트로 할 수 있는 거를, 예, 그냥 DeFi 코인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탈중화 시스템이라고 말을 하긴 하는데요. 예, 제가 요거 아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예, 자, 뭐 그냥 개인이 송금을 서로 주고 받을 때 보면은 사실 여기 저희가 이제 계좌를 쓰죠. 이 계좌, 예, 뭐 어디 은행에 들어가서, 예, 그 계좌를 가지고, 예, 보내는 거죠. 자, 그 말은 은행이 중간에 껴있다는 얘기예요. 예, 은행이 여러분들의 계좌도 볼 수 있고 한 겁니다. 자, 요런 시스템이 아니라 이제 개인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갑에서, 예, 다른 지갑으로, 예, 보낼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예, DeFi 코인입니다. 예, 보낼 수 있는 코인들을 DeFi 코인이라 그래요. 자, 결국 코인에다가, 예, DeFi 기능을 넣으면 됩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 어떻게 보면은, 예, 감시가 안 되죠? 예, 감시가 안 될 거예요. 예, 하지만, 예, 지금 이더리움 자체에다가 일종의 환율 시스템 같은 거를 지금 현재 구축 중입니다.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자, 이더리움 초기 개발자들이 현재 지금 일종의 환율 시스템이에요. 예. 자, 그거를 좀 구축해 나가고 있다, 현재. 자, 그러니까 뒤에서 이미 요거 그러니까 DeFi 코인을 바탕으로 한, 즉 은행 시스템이 아닌 개인과 개인들이 그냥 다이렉트로, 예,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 대신에 이 중앙 주고받을 수 있는 이 코인의 중앙 시스템이죠. 즉 이더리움 안에 일종의 메인 서버를 둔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종의 메인 서버를 둬서, 자, 개인과 개인이 송금을 할 때 여기를 거쳐가게 만드는 거예요. 예, 은행이 원래 있던 자리를 꿰찰 수 있는 겁니다. 즉 여기다 일종의 환율 시스템을, 예, 지금 현재 구축하고 있는 거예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예, 진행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가고 있어요. 형님들은 뒤에서. 예, 결국은 지금, 뭐, 리플이 미래는 아니에요. 그래갖고 제가 항상 기술에 빠지지 마셔라. 예, 기술에 빠지지 마셔라. 결국 중요한 거는, 예, 큰형님들이 어떤 기술을 쓰려고 하나가 중요한 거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큰형님들 라인이. 자, 그러면은 결국 전 세계 패권을 쥐고 있는 쪽으로 결국 기울어지겠죠, 기술이. 자, 뭐 어떻게 보면은 영국 라인들이 은행을 바탕으로 전 세계를 지배했다라면, 지금 큰형님들은 일단 코인을 바탕으로, 예, 코인을 바탕으로 달러 뭐 기반이죠. 예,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기반이기 때문에, 자, 뭐 이런 식으로 연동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코인 쪽으로. 자, 근데 그게 아마 이더리움 기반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예, 형님들이 지금 작업 치는 걸로 봐서는 이더리움 초기 개발자들이 지금 이 환율 시스템, 일종의 환율 시스템이거든요. 예, 그거를 지금 구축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지금 잠깐 멈췄는데, 예, 뭐 오류가 좀 발견돼 가지고 지금 잠깐 시스템을 뭐 가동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현재 이쪽에서 착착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형님들이 여러 방면으로 지금 제가 볼 때는 결국 은행을 좀 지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자, 하지만 예, 결국 예, <laughs> 서민, 국민 뭐들의 돈을 또 빼먹으려면 <laughs> 예, 결국 시스템을 구축을 하긴 해야 됩니다. 예, 하지만 이제 은행을 제끼면서 은행을 대신할 거를 이제 코인 안에다가 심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 뭔가 기술적으로 뭔가 계속 좀 부딪히고는 있어요. 자, 뭐 어쨌든 그렇다. 예, 뭐 리플이 뭐 미래다 하는 기사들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예, 이거는 이제 지금일 것 같고요. 예, 지금 현재는 일단 요거를 받아가지고 같이 가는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 자, 여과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현재 시스템을 유지하면서 일단 코인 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본인들 시스템을 완벽하게 좀 구축을 해서, 예, 이쪽으로 넘어가는 식으로 될 것 같아요. 근데 결국 확장성 때문에 자, 뭔가 매력을 조금 어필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자, 어쨌든 형님들이 요 그림을 그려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laughs> 자, 저희는 이제 리플 대 이더 뉴스를 보면서 요런 그림을 그려야 되는 겁니다. 예, 형님들이 뭘 하고 있고 지금, 예, 요런 식으로 봐야지 뉴스에서 그냥 말하는 대로, 예, 고지고대로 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예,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 자, 그래요. 예, 리플 대 이더 뭐 누가 이기든, 예, 저희는 그냥 <laughs> 돈 벌고 잘 살아남으면 되죠. <laughs> 자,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리플 가지고, 예, 다들 떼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시장 먼저 한번 체크해 볼게요. <clears throat> 시장은 뭐 예상해 드린 대로, 예, 지금 박스 안에 좀 갇혀 있는 상태예요. 저도 지금 숏 포지션 잡고 그냥 끌고 오고 있습니다. 예, 저는 빠질 거에다 베팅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요. 뭐, 예, 구독자님들은 일단 올라가야 좋은 겁니다. 무조건. 예, 뭐가 됐든 도로 가든 그냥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현물은 올라가는 거라. 자, 예, 지금은, 예, 구독자님들과 저의 이권이 지금 엇갈리는 구간이다. 예. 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큰 변동 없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alt만 잘 갈 수 있는 분위기죠. 예, 그리고 5% 이상, 예, 종목들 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나쁘지 않은 분위기다라고 판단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장은. 자, 뭐 공식 다들 아실 테니까, 예, 대입해 보시면, 아, 그냥 오늘 alt만 좀 잘 갈 수 있는 분위기겠다. 자, 그 정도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XRP는 슬슬 눌리고 있어요. 자, 그래요. XRP가 좀 눌리고 있습니다. 예, 그냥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흐름상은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지금 하락 추세를 조금 돌릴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 분봉상은 눌리고 있어도, 예, 분명 돌려나갈 위치에서 지금 조금 움직이고 있다. 하지만 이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예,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예, 결국 뭐 요거를 지금 볼 때는 요걸 뚫어줘야 되는 거죠. 예, 하지만 분명 요 큰 그림으로 조금 보면은, 예, 큰 그림으로 보면은 좋은 위치에서 분명 움직이고 있다, 예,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죠? <laughs> 분석 별거 없습니다. <laughs> 자, 그래요. 예, 뭐 도구 막 이것저것, 저희 전문가님들이랑 갑자기 막 사이트에서 그런 이제 작도 같은 거를 이제 할 수 있는, 예, 그런 사이트 트레이딩 뷰죠. 이 트레이딩 뷰를 뭐 현금 결제를 하고 사용하는 게 좋은가 마냐에서 좀 점심 먹으면서 얘기가 왔다 갔다 했어요. 예, 근데 제가 내린 결론, 제 의견은 이것입니다. 잘난 체하기 좋다. <laughs> 예, 잘난 체하기 좋습니다. 자, 뭔가 여러분들이 잘 안 쓰는 거, 예, 어려운 거 있으면은 괜히 잘해 보이죠? 예, 그거 쓰면은, 자, 뭐 보통 역추세 할 때 제가 지표들을 많이 사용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예, 근데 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예, 제가 매매를 계속 해오면서 느낀 거는, 처음에 저도 막 그런 복잡하고 막 지표들 막 조합하고 막 이런 거 엄청 했었습니다. 예, 근데 딱 단타를 딱 지나서 결국 이제 돈이 벌리기 어느 정도 벌리면요, 점점 매매를 버립니다. 간결하게. 예, 최대한 간결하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자, 그래가지고 뭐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이평선도 없죠. 이평선도 없고 뭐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딱 순수 그냥 이렇게 차트만 놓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뭐 이평선 그냥 뭐 여러분들 보기 편하시라고 그냥 그려놓은 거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뭐 그냥 간단하게 다 그냥 추세 잡기가 편한 거예요. 예, 이런 거 그려놓으면은 그냥 뭐 단기 추세 볼 거면 21선 기준으로 보고, 예, 장기 이평 볼 거면은 240선 기준으로 보면 되고, 예, 즉 뭐 그냥 기울기만 보면 되죠. 이건 그냥 눈으로 파악하기 쉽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해놓은 거다. 자, 많은 분들이 보시니까, 예, 그냥 설정을 해놓은 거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뭐 그래요. 그런 거다. <clears throat> 자, 약간 요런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요 말이 좀 잘 와닿으실 거예요. 자, 결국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laughs> 예, 튜닝의 끝은, 예, 순정입니다. 예, 결국 처음에는 막 이것저것 막 하는데, 예, 결국, 예, 순정, 그냥 온인 순정이 좋다. 예, 결국 매매도 제가 볼 때는 비슷해요. 예, 아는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예, 오히려 알고 있는 것 중에 확률이 적은 것들은 점점 버려나가는 과정을 거칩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결국 되게 차트가 간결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뭐 너무 복잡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예, 제 말은. 예, 그래요. 뭐 <clears throat> 지표 많이 써서, 예, 돈 많이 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예 안 써도, 예, 돈 버는데 지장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할 겁니다. 자, 뭐 그래요. 예, 뭐 정답은 없죠. 예, 그냥 본인이 항상 제가 설명드렸던 거, 예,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다 그냥. <laughs> 자, 하지만 목적은 똑같다라는 거죠. 예, 뭐로 튜닝을 하든 순정을 가든, 예, 돈만 벌면 되는 거예요. <laughs> 자, 그냥 목적은 하나다, 온인. 예, 하지만 뭐 목적을 하기 위해서, 예, 튜닝이 낫냐, 예, 순정이 낫냐 하는 거는 특별히 그냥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뭐 그래요. 예, 그냥 자, 결국, 예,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다. <laughs> 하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쪽으로 발전을 시켜 나가시는 게, 예, 가장 좋지 않나 싶어요. 자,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변하지 않는 부분이 저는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 부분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늘 뭐 그러죠. 예, 전략의, 예, 그냥 핵심은 목표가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예.
자, 이 부분이 결국 큰 형님들이 어떤 큰 틀을 가지고 가냐 이 게임이거든요. 중장기 하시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이야 사실 그냥 여기 파트만 요런 식으로 보면서 매매를 해도 돼요. 예, 근데 중장기로 끌고 가시는 분들은 큰 그림을 봐야 됩니다. 물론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도 큰 그림을 잘 못 보면은 그 어떤 특정 구간에서 손절이 자주 나가는 구간이 분명 생깁니다. 자, 그래요. 예, 뭐 목표가죠. 예, 결국은 목표가입니다. 리플 목표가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그림을 모르시면은 결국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수익 극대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뭐 UX 링크밖에 없어서 예, 늘 설명드리지만 예, UX 링크 예, 목표가 찍으면은 그냥 꼬꾸라지는 겁니다. 자, 목표가 5,250원입니다. 여러분들 예, 나중에 한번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익 극대화가 기본이 있겠고요. 예, 결국 예, 빠져나갈 때 못 빠져나가면은 시간 효율을 버리실 수 있겠죠. 예. 자, 뭐 그렇습니다. 예, 리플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은 예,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예, 배너 띄워드렸어요. 예, 저쪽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은요. 자, 리플 외에 종목 한번 단타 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단타 같은 경우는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문자 보내시면요, 예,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냥 매수 주문 넣고 예, 매도 주문 넣고 끝이에요. 자, 이러고 돈 챙겨 가시면 됩니다. 자, 1일 걸려서 26% 수익 냈고요. 예, 종목 같은 경우는 예, 50% 갈 거라고 50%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찾아내세요. 자, 20에서 예, 30% 예, 자, 요 구간 안에서 예, 디테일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방식입니다. 자, 뭐 채널 내 영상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예, 영상에서 보시면 그냥 차트 이렇게 가서 목표가 찍고 빠집니다. 예, 그리고 다시 50% 가요. 자, 목표가. 자, 뭐 50%, 뭐 제가 예상하면 50% 갑니다, 그냥. 자, 그리고 목표가는 찍고 빠져요, 그냥. 예, 단기적으로 예, 빠질 자리를 찾아내는 거라서 예, 첫 번째 변동성만 딱 먹고 나오는 겁니다. 자, 결국 시간 효율 때문이다. 예, 그냥 기다려가지고 50%를 먹지 않아요. 예, 최대한 뭐 첫 번째 나오는 변동성 안에서 예, 수익을 내고 나오는 방식입니다. 예, 그게 보통 20에서 30% 예, 그 사이에서 디테일한 타점이 잡힙니다. 자, 단타 같은 경우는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리플 실시간은요, 예, 중장기로 그냥 무작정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예, 중장기에다 예, 단기 매매를 섞고 싶으신 분들, 자, 중장기에다가 예, 단기 매매, 뭐 단타나 스윙이나 예, 뭐 속도에 따라 좀 틀린 거죠. 자, 뭐 저희가 시간을 정해가지고 뭐 단타다 스윙이다 예, 정하지만 예, 결국 차트는 형님이 만드는 겁니다. 예, 시간도 형님이 정해주시는 거예요. 예, 저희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요. 예, 뭐 빨리 가주면은 형님이 예, 그걸 단타로 부를 수 있는 거고, 예, 늦게 가게 되면은 스윙으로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자, 뭐 저희가 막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물 안에 들어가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 자, 하지만 이제 그거를 이제 기술적으로 좀 먹어내는 방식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자, 그래요. 예, 리플, 타점은 요게 나가는 겁니다. 예, 단기 매매에 대한, 예, 사팔사팔 할 수 있는, 예, 사팔 할 수 있는 타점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요것도 있고, 예, 영상이 늦게 올라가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제가 뭐, 일단은 타점은 보통 이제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는 한 4개 정도만 잡아드릴 거예요. 영상에서 잡아드리는 것도 있고, 예, 사팔사팔 하실 분들 타점도 분명 영상에서 드립니다. 예, 하지만 이제 시간이 좀 늦어져요. 예, 본 채널 같은 경우는, 예, 시간이 진짜 많이 밀리면 6시간까지도 밀립니다. 빠르면 1시간이고요. 예, 요 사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타점이 지나갈 수도 있다. 예. 자, 그래요. 예, 뭐 빨리빨리, 예, 남들보다 좀 영상 전에 타점을 받는 거라서, 예, 남들보다 빨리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뭐 리플 실시간이라고 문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실시간. 예, 뭐 결국 리플로 승부 보시는 분들이죠. 예, 이분들이 조금 더 효율적인 전략을 쓰시고 싶으실 때 이쪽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래요. 이 종목 뭐 아직은 무난해 보이고, 예, 분봉상 흐름도 뭐 아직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 지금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 시장도 비슷해요. 예, 시장도 아직은 비슷하다. 예, 아직은 비슷하다. 예, 뭐 분명, 예, 제 예상과 다르게 뭐 잘 가는 그림도 분명 있으니까요. 자, 하지만 여기를 뚫어줘야 된다. 제가 계속 설명드렸죠. 자, 영상에서 여기 여기 하시는데 옆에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예, 제가 굳이 숫자를 말씀 안 드려도 그냥 영상에서 옆에 보시면 돼요. 예, 영상에서 여기 여기 하지 마시고 숫자 말씀해 달라고 하는데, 예, 제가 읽기 귀찮습니다, 이거. <laughs> 예, 옆에 보면 눈으로 보면 나와 있는 거죠. 예, 눈으로 보면 나와 있는 건데, 예, 여기 조그맣게 보여서 아마 좀 확대해서 보시면 되니까요. 예. <laughs> 자, 그냥 제가 그냥 여기라고 표현해도, 예, 이해해 주세요. 예, 그리고 뭐 어떤 특정 가격을 딱 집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애널리스트 일을 좀 하다 보니까, 예, 약간 법적인 소지가 있어가지고 보통 제가 이상, 이하, 예, 얼마 이상, 얼마 이하, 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쓸 겁니다, 아마. 예, 그러니까, 예, 이해해 주세요. 예, 자, 그런 특정 가격을 딱 집어서 말씀드리면 안 됩니다. 애널리스트 일 하면은. 근데 애널리스트는 아니지만, 예, 그래도, 예, 이게 습관화돼 있어가지고, <laughs> 예, 법적인 소지를 항상 피해내는 게 그냥 배어 있어요, 몸에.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해해 주세요. 예, 제가 여기 여기 하면은 그냥 옆에, 예, 가격 보시면 됩니다. 예. 자, 뭐 그것도 귀찮으시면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예, 예, 저도 귀찮아서요. 예, 그러니까 서로 귀찮으심이 충돌하는 거니까요. 그냥 서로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면 돼요. 예, 서로 터치하지 마시죠. <laughs> 자, 그렇습니다. 예, 뭐 그냥 그래요. 예, 일단은 지금 좋은 흐름 충분히 갈 수도 있는 자리예요. 예, 제가 설명드렸지만, 여기서부터 설명드렸지만 분명 상방이다 이거. 근데 다만 저는 이제 여기서 뺐다 갈 거라고 보는 것 뿐이에요. 예, 저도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은 롱으로 갈아탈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이렉트로 쏘면은, 예, 지금 하방을 잡고 있으니까 손절이 나가겠죠. 예, 그 차이입니다. 예, 롱 관점은 변함없어요. 예, 이 차트 분명 올려나갈 건데, 예, 형님들이 저는 이제 조금 뺐다 갈 거라고 예상을 할 뿐인 겁니다. 자, 올라가는 예상은 변함은 없는 거예요. 예, 관점은. 자, 뭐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목표가는 두 가지로 나간다. 예, 아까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예, 2% 확률 분명 있습니다. 예, 메이저에 편입이 됐기 때문에. 자, 이제 진짜 메이저 종목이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예, 뭐 그래요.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데, 본인 상황하고 맞춰서 신청을 하세요. 본인 상황. 예, 본인 상황이나 본인이 결국 하고 싶은 거 하는 건데, 제가 오늘 본 정말 좀 명언이라고 해야 되나요? 남들과 비교하는 순간, 예, 불행이 시작된다라는 명언이 있더라고요. 예, 남들과 비교하는 순간. 자, 제가 설명드렸던 거 뭐 장단점을 저는 보통 다 설명을 드리죠. 예, 뭐 중장기 장단점은, 예, one way로 갈 때다. 예, 반대로 장점을 말씀드렸다라는 건 단점은 꺾어서 가게 되면은 안 좋다라는 거겠죠. 자, 단점에 단타 같은 경우는, 예, 꺾어서 가면은, 예, 이득을 볼 수 있죠. 예, 이런 손실 구간을 최대한 피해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서 이득을 챙기는 겁니다. 자, 하지만 one way로 가게 되면은, 예, 본인이 팔았는데 종목이 갑자기 탁 날아가 버리면은, 예, 이런 데서, 예, 단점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모든 매매는 양날의 검 같은 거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양날의 검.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 제가 취하려고 하는 장점이 제가 뭔가 매매를 실수하거나 내가 생각하는 이 매매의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그게 장점이 바로 다시 단점이 돼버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결국 뭐 어떤 매매를 구사하던지 그냥 무조건 잘해야 된다. <laughs> 예, 무조건 잘해야 된다. 예, 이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정답은 요걸 거예요. 예, 잘해야 된다. 그냥 어떤 매매를 쓰던지. 자, 하지만 뭐 제가 뭐 요런 거를 얘기하고 뭐 제가 수익률을 뭐 자랑할 때도 있고 손실을 자랑할 때도 있죠. 예, 하지만 그거를 가지고 본인 상황이 본인이 못하고 있다고 비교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본인 상황에 맞게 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예, 그게 제가 생각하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드린 말이죠. 예, 근데 제가 늘 드렸던 말들이 되게 괜찮은 명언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laughs> 남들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해진다. 예, 본인 상황에 맞춰서 하셔라 항상. 자, 항상 본인이 우선입니다. 예, 남들 뭐 잘 된다. 예, 못한다고 비아냥거릴 필요도 없는 거겠죠. 예, 그러면은, 예, 그냥 본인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뭐 남들 뭐 잘한다 그래서 뭐 그거 가지고 속상해 하실 필요도 없고요. 예, 자, 그리고 뭐 남들 못한다 그래서 비아냥 될 필요도 없는 겁니다. 그냥 본인만 잘 되면 되죠. 예. <laughs> 자, 그렇습니다. 항상 본인, 본인 시간 없는데, 매매할 시간도 없는데, 하지만 투자하고 싶은데, 그럼 어쩔 수 없이 중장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자, 바빠 죽겠는데. <laughs> 자, 그래요. 자, 본인 상황이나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장기는 목표가, 제가 볼 때는 자, 중장기는 목표가 쪽으로, 그리고 뭐 단타는 약간 분산 투자죠. 분산을 하고 싶고, 시간은 조금 빠른 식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구독이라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은 난 리플로 승부 본다 하시는 분들, 리플 실시간은 리플로 승부 본다. 리플 안에서 쳐도 단타를 여기서 치고, 중장기도 이걸로 끌고 가고 하시는 분들인 거죠. 자, 그러면서 중장기와 단타의 이득을 양쪽으로 한번 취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방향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중장기 끌고 가다가 심심하실 때 단타를 섞어서 하는 거겠죠. 어떻게 보면은 좀 여유 있게 하시는데 대신 너무 빠르지 않게, 약간 중간 부분입니다, 이게. 자, 이런 식으로 매매 뭐 본인 상황이나 뭐 하고 싶은 거 쪽으로 방향 잡아서 신청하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아직은 분위기가 뭐 전체적으로 좀 눌리고는 있는데 뭐 아직 빠지고 있는 건 아니어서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빠져도 뺐다 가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제가 얘기한 대로 뺐다 간다라면은 요 말이 맞다라면 제가 롱 가기 위한 눌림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말이 맞으면은 이게 맞을 확률이 높은 겁니다. 그쵸? 자, 뭐 잘 연결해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결국 제가 이렇게 그냥 뺐다 가면은 결국 더 가기 위한 그냥 눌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뺐다 가더라도 걱정하실 필요 없다. 야, 걱정도 팔자라서 <laughs> 걱정하시겠지만 제가 미리 다 설명드렸죠. 자, 뭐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그냥 주말 오늘도 편하게 잘 쉬시면서 잘 노시고 먹는 것도 잘 챙겨 드시고 낮잠도 자고 하시면서 편하게 본인 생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물러갔다가 이따 뭐 빠지는 상황이 혹시나 벌어지면은 혹시나 또 까먹으신 분들을 위해서 멘탈 잡아드리러 올게요. 혹은 올라가면은 저는 이미 손절이 나갔을 거기 때문에 자랑할 게 없어서 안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이따가 뭐 밤에 저도 쉬니까요. 혹시나 심심하거나 혹시나 뉴스 이거 괜찮은데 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